안녕하십니까, 홍사미입니다. 금요일에 안주, 오늘의 안주입니다. 이거는 김치에 이 보쌈 막국수까지. 오늘도 소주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소주. 와, 오늘 살얼음 얼어 있습니다. 바로 마셔줘야죠. 못 참겠네 이거는. 야, 와. 이 맛을 먹는 거지. 오, 와, 답니다. 달아요. 와, 죽이네. 일단 순정이죠. 보쌈 먹어보겠습니다. 물만 하네요. 예. 김치 먹어, 김치. 그냥 먹을 만한 걸로. 예. 막국수도 한번 싹 썰어줘야지. 물만하네. 새콤하게. 이 막국수는 원래 고기랑 이래 딱 해가지고 먹어야죠. 아, 밑에 이거 부추도 깔렸구나. 이건 뭐 몰랐네. 이 살얼음이 가시기 전에 빨리 한 잔 더 썰어 주겠습니다. 이 맛에 먹는 거지. 아주 좋네. 보쌈에 김치에 막국수에 딱 이래가 조합이 좋네. 지금 어딘가 좀 아쉽네요. 이 와사비가 없더라고요. 니폰 출신도 아닌데 와사비가 왜 이렇게 땡긴지 모르겠어. 아, 이 보쌈을 먹을 때도 이 와사비가 있어야 되네. 훌륭한 조합입니다.
맛있겠죠? 넣을 수 있을런가? 좀 큰데. 맛있네. 한 잔 더 가보겠습니다. 또 오늘 불금이거든, 불금. 완전히 막 불태워야지. 이 맛에 먹는 거지. 그렇지. 와, 땀 크다. 이 보이십니까? 이 티셔츠 옆에 왼팔 딱 이진성님의 사인입니다. 먼데이 키즈 이진성. 진성이 형, 제가 일하는데 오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한눈에 알아보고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하면서 이 사인을 또요, 이 티셔츠에 요청을 드렸습니다. 이 받은 지 한 2, 3개월은 됐긴 한데 좀 빨아가지고 좀 더 빈티지해진 이 진성이 형 같은 경우에는 제 고등학교 때 거의 뭐 신이었죠. 뭐 이런 남자, 뭐 남자야, 뭐 녹슨 가슴, 투명한 눈물, 흉터. 고등학교 때 노래방 친구들이랑 가가지고 맨날 친구랑 막 듀엣하고 막 이렇게 놀고 막 그랬었는데, 부산대 앞에 그 노래방들이 좀 있었어요. 1시간에 5,000원, 사장님 서비스 좀 더 주세요 해가지고 20분씩 막 더 받고 막 하여튼 먼데이 키즈 노래 많이 불렀었습니다. 먼데이 키즈 진성이 형이 유튜브를 하나 하시거든요. 스튜디오 드리밍인가? 그 요번에 이승기님이랑 같이 노래를 10곡을 뽑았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 한 잔 딱 썰이고 그 맥주 먹으면서 탁 그 옛날 감성에 빠져가지고 딱 듣다가 바로 노래방 가서 질러볼 생각입니다. 뭐 하여튼 그렇고요. 한 잔 더 썰어보겠습니다. 야, 이 조합이 너무 멋져요. 하여튼 이 맛에 먹는 거지.
한 잔 더 가보겠습니다. 입안에서 먹는 거지. 보쌈엔 와사비. 짜다실이 엄청 많이 오진 않네요. 조금 야간에 한 잔 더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맛에 먹는 거지. 좀 더 큰 자극을 느끼기 위해서 이 와사비를 듬뿍 넣었습니다. 그만 한 잔 더 가보겠습니다. 이 맛에 먹는 거지. 막국수는 다 끝내버렸습니다. 깔끔하게. 김치를 먹다 보니까 강남에 있는 뽕족발, 와, 거기 김치가 진짜 작살이 납니다. 고소한 참기름을 섞었는지 김치랑 그 참기름 이 조화가, 와, 이 족발 딱 한 사리 하면서 딱 김치 딱 먹어주고, 심지어 그냥 뭐 이 소주에 김치만 먹어도 억수 맛있어요. 와, 그 집은 족발도 맛있습니다. 족발도 맛있고, 이 못 잊는 족발집 중에 하나가 그 시청 쪽에 그 오향 족발인가? 와, 거기도 진짜 맛있어요. 쿵쿵한 게, 와, 이 완전히 막 궁금하게 궁금하게 맛있습니다. 그쪽에 갈 일이 있으면 조금 먹어보고 싶긴 한데 영 갈 일이 없네요.
엄청 찾아다니면서 이 먹기가 조금 그래요. 혼자라 가지고 조금 그러십니다. 막잔하고 심하게 하겠습니다. 왜냐면 또 내일 또 일도 하러 가야 되고 좀 해야 됩니다. 막잔 하겠습니다. 이 맛을 먹는 거지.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건강하고 돈 많이 버시고 행복하십시오. 인사드리겠습니다.